요즘도 이런 집이 있나 모르겠어요. 저희 시부모님은 여전히 여자는 결혼하면 출가 외인이라는 가치관을 가지고 계세요. 제가 한번 들어 엎은 뒤로는 제 앞에서 대놓고 그렇게 못하시지만 솔직히 여전히 속내는 저를 못마땅해 하시죠. 그래도 그 호랑이 같던 분들이 제 앞에선 아무 말 못하시고 깨갱 하시는 걸 보면 역지사지, 눈눈이는 진리예요. 거의 칠 년 전 일인데 요즘 어버이날 시기가 다가오니 또 그때 생각이 나서 글을 한번 써봐요. 저희 시부모님은 남아 선호 사상이 심하고 가부장적인 지역 일 위라는 도시 토박이 분들이십니다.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남편도 똑같다면 저는 결혼 안 했겠죠. 남편과 저는 외국에서 만났어요. 남편은 대학 졸업 후 미국에서 대학원 다니느라고 거의 칠, 팔 년은 외국물을 먹은 상태에서 만났습니다. 저는 남편 대학원 근처에서 여행 중이었고요. 그때 첫눈에 서로에게 반했고 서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선진국에서 많은 사람들과 부대끼며 가치관이 많이 바뀌었나 보더라고요. 제가 만났을 때는 정말 스윗하고 배려 잘해주는 멋진 남자였습니다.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보니 그냥 천성이 순하고 착한 사람이더군요. 아무튼 그런 남편과 외국에서 연애 두 달 정도 하던 중 남편이 저랑 떨어지기 싫다며 외국 생활 정리하고 한국으로 넘어와 자연스럽게 결혼을 전제로 깊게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이십 대 중후반이라 많이 어렸습니다. 시댁에 대해 잘 살펴볼 줄도 몰랐고 그냥 서로가 좋으니 평생 같이 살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불나방처럼 뛰어들게 된 겁니다. 저희 시월드예요. 와, 정말 놀랐어요. 제사가 엄청 많더라고요. 일 년에 다섯 번 정도 있는데 시어머니 말로는 그게 적은 거래요. 저 결혼했으니 제사 더 받아올 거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저도 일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제사 때마다 제 스케줄을 다 빼가며 시댁에 갑니까? 그런데 어머님은 정말 제가 결혼하자마자 제사를 늘리시더라고요. 명절 제외하고도 거의 두 달에 한 번 정도고 어떤 달은 삼 주 간격으로 두 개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보고 매번 제사 때마다 휴가 써서 내려오라고 하시더군요. 저랑 남편이 살고 있는 신혼집은 서울이고요. 시댁은 차로 편도 세 시간 반 정도 거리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자주 가나요? 게다가 시댁 제사 때문에 휴가를 낸다고요? 저희 회사 분위기에 그런 명목으로 일 빼달라고 했다간 완전 망신당합니다. 패션업계라 다들 생각도 트여있고 결혼 안 한 미혼 처녀들도 많거든요. 게다가 저는 부팀장급이라 책임도 많은데 며느리의 도리랍시고 중요한 일마다 빠져가며 제사를 갈 순 없었어요. 물론 결혼하고 한 반년까지는 얼떨결에 가긴 했습니다. 어머님이 제가 제사 빠지면 큰일이라도 나는 줄 알고 난리 난리를 치셨거든요. 남편은 제사 안 가도 된다고 중간에서 막긴 했는데 나중에 아버님까지 호통치시며 왜 안 내려오냐고 소리를 지르시니 저도 어쩔 수 없이 그 분위기에 말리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퇴근하자마자 저녁도 못 먹고 시댁에 내려가면 거의 십이 인분 정도 요리를 해야 했습니다. 그때 전을 얼마나 부쳤는지 지금은 기름 냄새도 제대로 못 맡습니다. 그렇게 새벽 한 시까지 시어머니랑 머리 맞대고 부엌대기처럼 앉아 전 부치고 동그랑땡 만들고 나면 새벽 두 시예요. 잠깐 쪽잠 자면 다섯 시인데 그때부터 시어른들이 우르르 들어오십니다. 그렇게 새벽부터 제사 지내요. 남편네가 큰 집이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이제 며느리 생겼다고 작정하고 저를 부려먹을 심산이셨는지 그렇게 결혼 초반 제사 때 저를 일꾼 마냥 부리셨어요. 그 바람에 첫 제사 때 저는 결국 몸살이 났었습니다. 남편은 그럼 뭐 하고 있었냐고요? 당연히 제가 부엌에서 일하고 있을 때 똥 마려운 강아지처럼 안절부절 못하고 본인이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걸 시아버지가 탁 쳐내며 혼내시더라고요. 남자 새끼가 꼴사납게 왜 부엌에서 얼쩡거려? 일하고 왔으면 피곤할 텐데 얼른 올라가서 잠이나 자라! 하시는데 진짜 서럽더라고요. 저는 일 안 하나요? 심지어 남편보다 출근도 이른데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 저도 일하고 왔는데요. 그랬는데 아예 제 말은 안 들린다는 듯 대꾸도 안 하시더라고요. 전 완전 투명인간이었어요. 며느리는 아예 사람 취급을 안 해주는 시댁 분위기에 너무 놀랐고 그래서 결혼 초반에 남편이랑 많이 싸웠습니다. 아니, 싸웠다기보단 제 일방적인 분풀이였지만요. 남편은 결국 본인이 투쟁이라도 하듯 혼자 시댁에 내려가 이제 며느리 불러서 제사하지 말라고 싸우고 왔다더군요. 남편 말로는 이제 시댁은 명절 때만 오는 걸로 합의 봤다며 저더러 걱정하지 말라고 하던데 시부모님한테 따로 전화 온 건 또 얘기가 달랐습니다. 어머님이 전화로 이러시더군요.
네가 우리 아들 꼬드겨서 이제 제사 오기 싫다고 했니? 네 남편 등 뒤에 숨어서 천륜 끊어놓으니 이제 속 시원해? 네? 어머님, 저는 상훈 씨 시켜서 시댁 가라고 한 적 없는데요. 제가 일까지 빠져가면서 제사 참석하니 남편도 그게 보기가 좀 그런... 예, 결혼했으면 당연히 시댁 행사에 참여하는 거지. 여자가 무슨 대단한 일 한다고 직장에 매여서는 며느리 도리도 안 해. 그런 법은 없다. 우리 집안에서 그런 며느리는 절대로 못 받아들여. 나는 내 입장 전했다. 너 안부 인사도 일주일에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거 네 시아버지가 혼내려고 벌이고 있어. 내가 그거 얼마나 막아주고 있는지 아니? 우리도 나름대로 며느리 배려해주지만 제사 같은 건 다른 거야. 이 집에 시집 왔으면 우리 집 법도에 따라야지. 이번엔 넘어가 주지만 다음부턴 절대 네 남편한테 쪼르르 일러 바쳐선 내 아들 휘두르지 마라. 그렇게 호통을 치시고는 일방적으로 끊으시더군요. 그 이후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다 쓰자면 삼 일 밤을 새도 모자라고요. 간단히 정리하자면 저희 부부가 시부모님이랑 거의 몇 달 동안 싸웠고요. 결국 저는 시댁 제사에 참석할 수 있는 날만 가고 억지로 휴가를 빼서까지는 가지 않기로 겨우겨우 합의 봤습니다. 시부모님이 명절 때 저희가 친정 먼저 가거나 혹은 시댁보다 친정에서 하루 더 자는 걸 도끼 눈을 뜨고 지켜보며 막으셨습니다. 이유요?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결혼하면 친정은 남이다. 지압이라는 말이 왜 있겠니? 여자는 자고로 죽어도 시댁 귀신이 되어야 해. 요즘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남자 집에 충성해야 하는 건 절대로 변하지 말아야 할 진리 중에 진리다. 그래, 나야 뭐 생각이 좀 트였지만은 네 시아버지는 완전 옛날 사람 그대로야. 나한텐 좀 못해도 이해해 줄 테니 네 시아버지한테는 무조건 깍듯이 숙이고 네 친정아빠보다 더 섬기고 사랑해라. 너무 황당했고 또 웃긴 건 시어머니는 늘 본인이 좀 트인 시어머니라서 시자짓을 절대로 안 한다고 생각하세요. 늘 말끝마다 난 네 시아버지랑 달라서, 난 조금 더 생각이 신세대라서 라고 하시지만 저 구박하고 못 잡아먹어 안 데릴 땐 어쩔 땐 시어머니가 더 심해요. 시아버님은 아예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시고요. 솔직히 그런 시댁 누가 가고 싶나요? 누가 이런 시부모님께 매주 안부 인사하고 싶고 누가 절로 존경하나요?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 효도 많이 못했는데 왜 결혼했다는 이유로 저 낳아 키워준 저희 부모님까지 쌩까야 되냐고요.
결혼 한 일 년 정도? 극신혼 때는 시부모님 기에 눌리기도 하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저도 내내거리긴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이가 없고 너무 부당하다는 생각에 저도 나름대로 반항하기 시작했어요. 왜 명절 때 무조건 시댁은 세 밤 자야 하고 친정은 하룻밤만 자야 하는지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후 일 년 정도 지난 구정 때 이번에는 저희 친정에서 두 밤 자게 시댁에서 하루 일찍 떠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봤자 설 당일까지 다 시댁에 있다 오는 건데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노발대발 화내면서 어떻게 친정에서 두 밤이나 자냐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손사래를 치시는 거예요. 입가에 개거품까지 물어가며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옆에 계시던 시어른분들도 웬만해선 시댁에서 더 자고 가라고 한 소리 거드시는데 진짜 환장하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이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가겠다고 하니 시아버지가 남편 뺨을 내리치기라도 하듯 손을 올리셔서 기절할 뻔했어요. 결국 남편이랑 제가 이겨서 시댁에서 바로 탈출했지만 시부모님의 화풀이 대상은 저였습니다. 참다 못해 저는 차단까지 했고 결국 골은 점점 더 깊어져 가기만 했어요. 남편도 본인 부모님이 너무 창피하다며 당분간 연락하지 말라고 미안하다고 사과하더군요. 그나마 남편은 정상이고 제 편을 들어줘서 다행이지 남편마저 똑같이 굴었으면 저는 결혼 일 년도 안 되어 바로 이혼녀가 됐을 겁니다. 그렇게 시댁 참견 안 받고 저희만 오롯이 지내니 세상 마음 편하더군요. 남편이랑 사이도 더 좋아져서 행복했고 시댁과 차단한 이후로 이제야 저희 신혼을 맞은 것 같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쯤 손위 시누이가 해외에서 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남편도 외국에서 대학원 공부까지 했는데 남편 누나, 그러니까 시누이도 해외에서 공부하고 그곳에서 취직까지 했어요. 남매가 모두 외국에서 공부한 케이스예요. 취직한 나라에서 아예 정착하고 사는 줄 알았고 저랑은 영상통화로 몇 번 인사만 주고받았던 시누이였는데 한국지사에 발령받아 갑자기 들어오게 되었다더군요. 그 바람에 거의 연락 안 하고 살던 시댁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남편 집안이 워낙 남아 선호 사상이 깊어서 누나인 시누이는 약간 찬밥 취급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장녀라 그런지 제 생각과 완전 다르더군요. 시아버지가 엄청 예뻐하셨어요. 물론 외국에서 오래 지내다 왔으니 애틋함이 커지신 건 알겠는데 남편 말로는 누나가 공부도 잘하고 워낙 싹싹해서 부모님이 엄청 예뻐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의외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아끼는 딸도 있으면서 며느리인 저한테는 왜 그러셨는지 이해가 안 가더군요.
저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잖아요. 시누는 아직 결혼을 안 한 상태고 해외에 외국인 남자친구를 두고 온 상황이었는데 몇 년 안에 결혼할 거라고 하더군요. 국제 결혼이요. 저는 그 가부장적이고 꽉 막힌 시부모님이 당연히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또 자기 딸은 다른가 봐요. 다른 나라 핏줄이라고 쌍수 들고 반대하실 거라고 생각한 제 예상과는 달리 시어머니가 그래? 결혼하겠다고? 남자친구 집에는 가봤니? 외국분들이라 아주 개방적이고 너한테도 잘해주겠네. 응, 엄마. 내가 가면 so special한 손님이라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라 하시고 아버님이 요리 다 해주셔. 남친도 요리 잘해서 나는 남친네 집 가면 그냥 얻어먹기만 하고 오는 편이야. 잘 됐다, 얘. 시집가도 손에 물 한 방울 안 붙이며 잘 살겠지? 케빈도 너한테 그렇게 잘해준다니 결혼하면 네가 편할 거다. 이러시더라고요. 듣는데 무슨 코미디인 줄 알았어요. 며느리인 저는 그렇게 부려먹지 못해 안달이면서 딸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며 살게 해주고 싶다니요. 황당해서 표정 관리가 안 되더군요. 사실 시부모님의 이런 모순적인 모습은 결혼 준비할 때도 있었어요. 저희 신혼집 구할 때도 여자도 이제 일을 하니까 집 구하는데 돈을 반반 정도는 부담해야 한다더군요. 시댁에서 돈 지원해 주시는 만큼 저도 친정에서 얼마간 돈을 가져오라는 압박이셨죠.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시부모님이 이 정도까지 답 없는 분인 줄은 몰랐고 사실 저도 장녀이기 때문에 친정에서 저를 위해 얼마간 보태주시려고 한 금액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양가에서 비슷한 금액으로 신혼집의 일부를 지원받긴 했습니다. 당연히 너무나도 감사드렸죠. 재차 감사 표시를 했는데 시부모님은 저희 친정에서도 돈 주신 걸 아예 까맣게 잊으신 건지 저희 신혼집을 본인들이 해주셨다는 식으로 말을 이상하게 하시더군요. 사실 저희 대출받은 게 더 많고 서로 모아둔 돈이 있기에 양가에서 많이 받은 건 아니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시부모님이었고 역시나 딸과 며느리 대하는 것도 모순 그 자체였어요. 짜증나더라고요. 뭐 이런 집이 다 있나 싶었고 시댁도 가기 싫고 연락도 하기 싫어지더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안부 전화도 좀 뜸해졌고 예전처럼 살갑게 하이톤으로 네 어머님 아버님 하지도 않았습니다. 시댁에 발길이 좀 뜸해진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가기 싫었으니까요.
그 사이 시누가 갑자기 결혼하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시누 남친 쪽에서 시누 따라 한국에 들어올 거라며 이것저것 서류 정리할 게 필요하니 혼인신고부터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바람에 시누는 갑자기 유부녀가 되었고 양가 인사도 상견례도 결혼식도 하지 않은 채 외국인 남친과 혼인신고부터 하게 되는 기상천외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보수적인 시댁에서 이 일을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진짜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라더니 저는 그렇게 법도 도리 따져가면서 전통적인 규율 강조하더니 정작 본인 딸은 이렇게나 개방적일 수가 없잖아요. 시부모님은 본인의 딸을 이렇게 결혼시켰다는 것에 자부심까지 느끼더군요. 본인들이 이렇게나 트여있는 신세대라면서 자랑까지 하고 다니는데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 정도로 트여있는 분이시니 저도 뭐 이제 명절에 친정 더 챙겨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추석 때 저희는 친정 먼저 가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저희도 가족 일이 생겨서 스케줄을 그렇게 잡아야 하긴 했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노발대발하면서 아니, 무슨 친정애를 먼저 간단 말이냐. 제사도 양보해줬더니 이제는 대놓고 명절에 친정을 먼저 가겠다고? 그래, 거기서 얼마나 자고 올 건데? 가서 삼 일은 자고 오려고요. 그동안은 시댁에서 항상 세밤 잤잖아요. 이번에는 저도 친정 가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요. 뭐라고? 그럼 추석 당일날을 친정에서 보내겠다는 얘기니? 그런 일은 우리 집안에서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얘기다. 말이 되는 얘기를 해. 명절에 친정 보내주는 것도 감지덕지인데 뭐라고? 삼 일이나 자고 오겠다고? 그럴 거면 며느리 하지 마라. 이렇게 화내시길래 제가 황당해서 아니, 어머님, 형님한테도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형님은 시댁 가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도 돼서 다행이다 하셔놓고선 저한텐 어떻게 이러세요? 어머님 아버님이 자꾸 저를 하찮게 취급하시니까 저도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저도 형님처럼 제 친정에서는 귀한 딸이거든요. 라고 들이박았더니 전화 너머로 어머어머 소리만 들리더군요. 그냥 끊겠다고 하고 추석 때 제가 정한 대로 친정 먼저 들렀다가 시댁 갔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이 저 보자마자 호통을 치시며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으로 추석 다 지나고서야 시댁에 기어들어와. 하늘 같은 시부모한테 네가 이래서야 되겠느냐? 어디 친정을 아직도 지집처럼 그렇게 오래 머물러 있다 와. 결혼하면 친정은 남이지.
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황당해서 뭐라고 반격하려는 찰나 제 남편이 더 화를 내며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이럴 거면 이제 와이프 데리고 집에 안 올 거라며 시아버님보다 더 큰 소리를 쳤더니 시부모님이 모두 화들짝 놀라더군요. 그 난리에 시누이가 방에서 나와 이게 무슨 소란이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시누한테는 별 감정 없습니다. 본인 부모님이 답 없는 거 시누도 잘 알고 있고 저한테 미안해하고 있었어요. 따로 선물도 챙겨주면서 제 맘 풀어주려고 했고 본인이 한국 떠나기 전까지 최대한 부모님 잘 설득시켜서 가치관 좀 바꾸게 하고 갈 거라고 한 시누라 제가 마음이 좀 갔거든요. 아무튼 그런 시누인데도 그 상황에 얼굴 보니 좋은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시누한테 형님, 왜 여기 계세요? 형님도 결혼하셨으니까 이제 여기 계시면 안 되죠. 아버님 말씀 못 들으셨어요? 결혼하고 나면 친정은 남이라잖아요. 남의 집에 왜 잠옷 차림으로 계세요? 규율과 법도 따지시는 저희 시부모님이 깜짝 놀라시겠어요. 라고 외쳤더니 아버님, 어머님 모두 얼음이 되어 입을 다물지 못하시더군요. 그 정적을 깨고 어머님이 당황해 하시며 아, 아니, 얘는 그 아직 결혼은 하더라도 시댁이 멀리 있고 아직 얘만 한국에 있고 그 그러니까 라고 어물쩡 둘러대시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시댁이 멀리 있으면 밤을 새서라도 가셔야죠. 저한테도 그러셨잖아요. 휴가 내서라도 시댁 와야 할 땐 반드시 와야 한다고 아버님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놓고선 정작 딸한테는 그런 기본도 안 가르쳐 주시면 말도 안 되죠. 저한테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냐고 하셨잖아요. 라고 했습니다. 시아버님이 얼굴이 벌게지신 채 헛기침만 하셨고 시어머님은 저에게 말을 더듬으시며 아니, 얘는 그래도 시댁이 왜 외국분들이고 우리랑은 좀, 좀 다르지 않니? 그러니까 라고 하시며 당황해 하시더군요. 저는 시부모님이 그러시거나 말거나 시누이에게 당장 남의 집에서 나가시라고 했습니다. 결혼했으면 죽어도 시댁 귀신이 되어야지. 왜 친정에 와서 이러고 있느냐고 어서 짐 싸서 가시라고 했더니 시누도 처음엔 당황해서 언짢아 하다가 이윽고 제 속뜻을 알아차리고는 제 말에 맞장구 쳐주더라고요. 그러네. 나 결혼했으니까 이제 명절에 여기 오면 안 되겠네. 엄마 아빠 나 갈게요. 시댁은 비행기 표가 없어서 못 가더라도 친정에는 있으면 안 되겠어. 모텔이든 호텔이든 가서 방 잡고 있다 명절 끝나면 올 테니까 며칠 뒤에 봬요. 하면서 짐을 싸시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시누에게 너무 고맙습니다. 어떻게 그 상황에서 저와 쿵짝을 맞춰줄 생각을 하신 건지.
그 바람에 시부모님 표정이 하얗게 질려서는 입을 다물지 못하셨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안절부절 못하시더군요. 시누가 간단히 짐을 챙기고 바로 밖으로 빠져나갔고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앞치마를 둘러매며 뭐부터 할까요? 라고 명랑하게 외쳤습니다. 그때의 저를 생각하면 진짜 보통 아닌 또라이 같긴 했네요. 시아버지는 바로 시누를 따라 나가셨고 시어머니는 입을 다물지 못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하셨어요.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부엌에서 일했고요. 한참 뒤 돌아오신 시아버지가 얼굴이 사색이 되셔선 저더러 더 일할 것 없으니 거실에 앉아보라 하시더군요. 그렇게 한참을 침묵하다 입을 여시곤 그래, 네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이제 좀 이해했다. 그동안 미안했다. 우리 딸 얘기 들으니 네가 속상할 만도 하겠더라. 내가 사과할 테니 이해해주고 네 시누는 이제 들어오라고 하면 어떻겠니? 라고 하시더군요. 결국 시누 드리고 싶어서 그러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전처럼 막무가내 언성 높이시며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니라 저한테 의중을 묻는 게 많이 놀랍긴 했어요. 시누가 밖에서 시아버지 붙잡고 며느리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꽤나 긴 연설을 했나 봅니다. 시아버지는 장녀 말에 반성하신 듯 하고요. 결국 시누는 저희 갈 때까지 다시 들어오진 않으셨지만 시부모님은 그 일이 꽤나 충격이 컸나 보더라고요. 저도 안 참고 들이박으니 보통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모양이고요. 그 일 이후로 시부모님의 망언과 막무가내 행동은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습니다. 시누한테도 제가 너무 미안해서 나중에 정중하게 사과도 드렸고 고마워서 따로 밥도 크게 쌌어요. 결혼할 때 축의금도 오백만 원 가까이 해줬습니다. 쿨한 시누는 저희가 드린 축의금만큼 가전제품을 따로 사서 시누집에 선물해 주셨고요. 시누랑은 지금도 사이 좋고요. 카톡도 자주 해요. 시댁에도 어느 정도 며느리 도리는 해가면서 할 말 다 하니 오히려 편해졌고요. 물론 시부모님은 그런 저를 여전히 못마땅해 하십니다. 그치만 저는 상관 안 하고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고 살아봤자 득될 거 하나 없고 할 말은 하면서 살아야 되나 봐요. 그리고 저희 시누 정말 멋지죠?